안녕하세요, 낚큐멘터리입니다. 네, 오랜만에 갯바위에서 인사드립니다. 음, 저는 지금 국민포인트죠. 마도 갯바위에 왔고요. 이 로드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역시 국민포인트 마도입니다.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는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. 히트. 뭐냐? 예?
오자 되겠다.
오, 이게 오자나 돼요? <laughs> 사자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?
제가 이십이거든요. 제가 이십이에요.
예.
아, 사자네.
네, 딱 사자 될 것 같은데요? 사자, 사자 딱 되겠네요.
단차는 사십 대.
아, 예. 하... 원래는 물이 좀 가야 광어들이 입질이 좋은데 지금 거의 물이 죽었는데 신기하게 따라와서 때리네요. 히트. 끌려오다가 힘을 안 쓰네. 어. 나이스.
오, 오자 되겠는데?
아, 이건 좀 될 것 같아요.
오, 오, 나도 안 그래도 안 나오는데. 이거 사십오 정도 돼요.
사십오요?
네.
음.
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요?
예, 예, 찍으세요. 네, 이쪽은 지금 물때가 끝나서 정리하고 야간에 다시 근처 내항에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잘 가네요. 연날리기 하는 것 같습니다. 어휴. <laughs>
뭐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
근데 엔드 쪽이 너무 짧죠?
그것도 있고. 아니 원래 테스트 이거 다 풀어줘 그냥.
아, 그래요?
이거 하면 풀어줘. 잘 만들면.
음, 그래도 오늘 릿지화를 제가 안 챙겨와서 테트라는 조금 위험할 것 같고, 대신 이제 형님께서 대신 테스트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그 저는 뒤에서 촬영만 진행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안전장비 꼭 확인하시고, 네, 준비하셔서 내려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가급적 내려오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벌써 히트네요. <laughs> 어, 형님 이거 사이즈 돼 보이는데요?
아, 이 낚시를 못.
<laughs> 어, 휨새 좋습니다. 킵 사이즈 우럭이 나왔습니다. 가뜩이나 어두워지고 있는데 해무도 엄청납니다 지금. 와, 와, 역시 우리 고수 형님. <laughs>
아 힘들어.
잠깐 올라가서 주렁주렁 잡으셨습니다 진짜. 와, 낚시한 시간은 얼마 되지 않았는데, 와, 이 전설의 개미를 진짜 실제로 보다니. 와.
네, 켜놓을까 이렇게? 두 개? 네. 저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하면 되잖아요. 그럼 둘이 이렇게 먹어 이걸로.
네네.
돗자리 좀 흘려도 돼. 나중에 닦으면 되니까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 여기다 빼놨네 뒤에다가.
아, 사진 한번 찍어야지. 음,
배가 톡톡 터진다. 톡톡 터져.
음,
와,
꿀맛.
음.
처참한 현장입니다. <laughs> 와.